와, 포테이토 치즈. 포테이토 피자 대박이다. 어떻게 생긴 거야?
이거 내는 건 아니죠?
더블 엣지 포테이토 피자.
네.
더블 엣지, 더블 엣지. 두꺼워서 더블 엣지인가? 왕, 대박이당. 짱신기. 고맙습니다. 영접 이렇게 생겼네요. 서서 먹을까? 서서 먹는 거 괜찮지? 아, 앉아서 먹을까? 앉아서 편하게 먹을까? 어? 젓가락은? 숟가락? 젓가락? 물어보자. 일단 놓고. 자리는 여기 앉고 피자도 골라준다 그랬는데. 아이고, 이거 다 열렸네. 아이씨.
이거 고기야? 아니잖아.
아니, 젓가락은 어딨지? 혹시 젓가락도 받아야 돼요? 포크? 뒤에 있어요?
아유, 배불러 불렀는데.
안녕, 나왔어. 너가 잘 들어. 684번 나오면 그거야. 나 찾으러 가야 돼. 아, 이거 배터리 몇 프로? 아, 10%? 아, 재채기. 아이고. 아, 코 풀고 싶어. 오늘 먹방은 이렇게. 아, 그래. 필요 없어. 왜냐면 이마트 와이파이 잡았어. 잠깐 뺐다가 <laughs> 아니, 내가 우리 집 카톡방에다가 수정이랑 아빠랑 엄마 있는 데다가 나 빠네 먹고 갈게, 빠네 파스타 먹고 갈게 이랬더니 엄마가 너만 입이냐고. 엄마 무서워.
농산물.
아, 편하게 먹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편하지?
컴퓨터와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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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난 684번이야. 잘 들어.
이거 가시는 맛있네.
요 정도 각도 괜찮지.
우랑
씨, 이렇게 없어? 내가 삼각대를 갖고 다닌다 진짜 나중에. 아, 이 정도 괜찮아? 뭐 나를 잘 못 찍는 것 같은데. 빵. 대박 쉬림프. 대박 사건 쉬림프. 따란. 어이씨. 이거 5,000원. 요새 뭐 5,000원 밥 많이 없으니까 나쁘지 않은데? 아, 근데 크림이 좀 꾸덕꾸덕하다. 나는 크림이면 좀 물 같은 게 좋은데. 어? 오, 진해. 완전 진해. 그냥 이 빵을 찍어 먹으려면 크림이 더 있어야 돼. 음. 면이 너무 잘린다. 말리지가 않아. <laughs> 쉬림프.
뭐야, 내 뒤에 회도 있어. 아, 회도 있네. 아, 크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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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으면 좋았을걸. 근데 이게 호불호가 좀 갈리는데 어떤 날은 어떤 날은 이런 크림 파스타가 더 맛있을 때가 있잖아.
먹어보니까 맛이 있냐?
와, 피자 좀 기대되는데? 어느 정도일까? 생각보다 사람이 많지 않아서 한산해서 좋다. 주말 갔을 때 너무너무 북적이면 진짜 도떼기 시장 같으니까. 아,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나 봐. 뜨거워. 어, 이거 다 먹기 힘들 것 같은데. 음, 이런 맛이구나 하고 먹으면 먹을 만한 듯. 난 또 생각날 것 같진 않아. 한 번 먹었으면 됐다 정도?
와. <clears throat> 솔직히 맛없어. 맛있는 건 아니야. 그냥 먹는 거야. 아, 왜 좀 이 정도였나? 응. 빠네는 안에 붙어있는 빵이지. 크림빵. 나랑 빠네를 먹었던 애들은 그 빵 파먹는 거 보면서 안 좋게 생각했을 거야. 아니, 괜찮다고 생각하진 않았을 거야. 이게 좀 추잡해 보일 수도 있고 나름 작업하는 것 같은데 아우, 느끼해. 내가 치즈 피자도 포장했는데 집에 가서 피자 한 조각만 먹어야지. 피자 한 조각 정도는 괜찮잖아? 집에 가서 오렌지 먹어야지. <clears throat> 빠네.